오늘 할 게임은 바로 Gartic phone.
1. 우와.
예. 호!
1. 어디?
이거 쓰면 되는구나. 그 어디까지 가능해요? 15, 19? 세?
주제.
아무거나 써. 자기 하고 싶은 거 써.
응.
지 않나?
R A 셋.
뭘 하려고. <laughs>
에?
아씨,
에?
뭘 하려고.
이게 뭐야?
이걸?
잠깐만.
미친.
야, 나 이,
글씨. 아, 주제 누가 정했어? 이거 나와. 아.
아, 미친 새끼인가, 진짜로. 시간 존나 없네. 아.
뭐 들어오셨네.
네?
김순이 왜 들어온 거야?
테스트 아님?
교수님이 왜요?
어,
김센더 테스트 아님?
그럴지도.
개꿀잼? <laughs>
개꿀잼.
왜 자꾸 경쟁자가 늘어나는 거야?
와, 이전 멤버다.
뭐야, 머님도 테스터죠?
냉.
아, 오케이.
교수님, 역 보고 있던 분이.
왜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이걸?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딱 봐도 피오나님 그림이다.
모르겠다. 찍었어.
개꿀잼.
<laughs>
아니, 이거 주제가 씨발.
이거 누구냐.
<laughs> 주제 존나 웃기네.
쟤 누구냐.
내가 인싸 게임을 해보다니. 아이,
했다.
이 씨발, 이거 뭐야? <laughs> 미친 사람들아. 아, 진짜 미쳐가지고 이걸, 어? 누가 어떤 미친 새끼가 이거 그렸냐, 씨발. 나 존나 웃기네.
<laughs>
어, 아프다.
난 그림 묘사대로 했어요. 나 아무 잘못 없어.
아, 진짜.
난 주제대로 한 것뿐이야.
아?
씨발, 주제를 이딴 식으로 하면 어떡하라고.
네, 그냥 예,
한다며.
녹화기.
아, 맞네, 맞네.
예린님 그냥 접으세요, 그냥.
아, 맞다. 신사. 아, 맞다. 신사 그거임.
와, 씨. 야, 하루 만에 폐강했어.
아, <laughs> 아, 맞아.
아, 몰라. 아, 몰라. 대충 그려. 첫 판이니까 대충 그려.
아, 아, 말라. 아, 말라, 따라자.
예림님 이거 같이 하실? 이거 그
에? 어떤가요?
인싸 게임.
인싸게임.
당연한데?
갈틱폰.
노잼. 아, 이름부터 노잼.
이거?
<laughs>
응?
아니, 뭐 한다고요?
자, 일단은 그 앨범 표시
못 들었음.
아, 내 방송 보세요.
시작하기. 나루님의 앨범. <laughs> 공장한테 싸대기 맞는
아, 노잼. 와, 나루 얘기면 바로 노잼.
쟤 미친 새끼, 진짜로.
나루 얘기는,
공장한테 싸대기 맞는 신사.
나루도 미친
하필,
와,
새끼야.
머리가 이상하다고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갈구는 사람. 원숭이.
아니, 씨발.
편하군. 머리가 이상하다.
근데 그건 나쁘지 않을지도. 공장한테 싸대기 맞는다?
씨발.
정세.
쉣.
진짜 아니, 뭐, 그림 그대로를 씨발 설명하고 있어.
미친놈.
아, 죽었잖아!
야, 방이 가득 찼다는데?
공장.
야, 저거 누구야?
공짜.
아, 별로 안 해.
이율님이 공장이었구나.
야, 근데 방이,
나른이 미쳤어요.
아, 저게 저거야?
아, 아.
나른이 미쳤어요, 저거.
주황색 삼각형 입은 공장.
네.
야, 이거 공장에 맞췄네.
미친.
아,
아이 씨발 나 저거 보고 뭔 생각했는지
이건 뭐야?
데드야.
아냐고.
이거 녹화해서 혹시 유튜브에 올리나요?
예, 올릴 거예요.
아 좆같아.
싹싹싹싹.
아, 똑바로 그릴 걸 이제.
아 오 조선이
오, 고조선을 잘 그림.
어,
개 잘 그렸어.
아,
씨발.
나는 친구다.
<laughs> 미친 새끼인가 진짜로? 아.
이거 뭐야?
아?
그냥 아무나 적었어.
아니 진짜 개새끼야.
맞냐고 저거 씨발 거울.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니 보다가
저게 뭔 소리야,
아 진짜
아니, 아니,
고스핑이.
나가 뒤져
왜 혼나는
아니 시간 없어서.
진짜로.
피오나가 핑이 됐어?
이게 뭐니?
이게 뭐,
나가 뒤져 씨발.
아, 날먹.
아 씨발
아, 날먹.
아,
좆같네.
맛있고.
개꿀잼이네.
나 뭐였지 주제?
곧,
<laughs>
야, 내가 바로 받았네, 이걸.
진짜 미쳤네. <laughs> 씨발.
내가 바로 받았네, 이걸.
혼나는 나를 그래.
혼나는 날. 대상이 잘못됐어.
나를 뭐냐고.
대상이 잘못됐어.
아!
아, 저게 저 소리야? 아, 아,
그게 저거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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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웃긴 게, 고조선이 맞는데 고조선이 받았고, 혼나는 사람이 나루인데 나루가 또 받았어, 이걸.
이거 이렇게 해버리네.
개웃겨.
와, 받는 거.
아.
아, 댕청한 이율님.
아 저거 씨발 나 저거 보고 진짜
저기요.
맞아, 이거였어.
개꿀잼.
내가 받은 게.
아. <laughs>
근데 잘 그렸어, 심지어.
멍 때리면 재밌어하는 이율님.
<laughs> 잘 그렸다.
야, 이율님이 또 이걸 받았네.
아 미친 새끼인가 진짜로?
피오나.
어?
나루야 넌 미친 새끼니? 저걸 나로 착각하네. 아 신사님? <laughs>
<laughs> 신사님 미친.
대충의 정석.
아,
사, 뭐야, 사?
아이 뭐야 저거.
죽음?
주부? 아 나 저거 씨발.
지금.
아.
야, 그거 다
아,
아, 저게 저거였구나.
보면 말해. 그거 다 보면 말해.
나 저거 뭔지 몰랐어.
무덤에서 영혼이 나오는 클래스.
이 사람들 다 방송 천재네. 아.
개꿀잼. 어 잘 그렸어 저거.
어우.
무덤.
묻어.
누나.
<laughs>
아 개꿀잼.
아, 해울님 왔네.
아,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해울님, 그 프사 언제쯤 바꿔?
오케이, 확인.
뭐라고?
그 프사 언제쯤 바꿔?
진지하게 그려야겠어.
아, 개꿀잼이네.
안 바꿔.
아 진짜 미친 새끼들.
나도 프사 바꿔야겠다. 피오나코에 바꿔달래.
바꾸고 씨발. 너 바꿔야 돼.